반갑습니다. 피엠 웰니스코치 조문일시인입니다. 한 주 동안 잘 보내셨나요? 어, 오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영하 십 도로 내려갔는데 어, 건강, 건강에 유의하시고 체온관리 잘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피트라인 제품 중에 단백질 제품인 웨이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단백질은 세포를 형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물질이죠. 어, 우리 몸은 약 십오 퍼센트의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단백질은 어, 신경과 근육, 효소, 항체 등 우리 인체의 중요한, 어, 기관들을 형성하는 그런 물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백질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단백질은 신경, 즉 신호체계가 되겠죠. 신경을 만드는 재료이고, 근육, 뼈, 힘줄, 인대, 피부, 이것은 콜라겐을 만들게 되고, 손톱, 발톱, 머리카락은 케라틴이라고 하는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백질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효소인데요. 효소는 췌장에서 만들어지죠. 그래서 소화 기능에 필수입니다. 이 효소가 없으면 음식물이 들어갔을 때 분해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이 효소가 참 중요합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서 이 효소가 점점, 어, 소화 효소가 점점 줄어드는 게 문제가 됩니다. 자, 네 번째는 항체인데요. 항체는 외부로부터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몸 안으로 침입하게 되면 거기에 대항하는 면역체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항체를 만드는 재료도 단백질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호르몬을 만드는데요. 인체에는 다양한 내분비계통의 호르몬을, 호르몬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췌장에서 만들어지는 호르몬이 인슐린, 인, 인슐린 호르몬이죠. 인슐린은 어, 당이라고, 당을 세포로 이동하는 택배기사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갑상선 호르몬, 부신 호르몬, 뇌하수체 호르몬, 생식샘 호르몬 등 다양한 호르몬을 만드는 재료가 단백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피트라인 제품 중 이 피엠웨이는 유청, 유청 단백질로 되어 있는데, 어, 웨이뿐만 아니고 타사 제품들도 이 유-, 유청 단백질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유로부터 추출한 단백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많은 이제 헬스 트레-, 헬스를, 헬스 매니아들이 이 제품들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어, 섭취 방법은, 어, 성인 일 일, 어, 일, 이 회 물 이백 밀리리터 정도의 계량 스푼으로 한 스푼 내지 두 스푼 정도 드시면 되, 되는데요. 양은 약 삼십사 회 분량이, 어, 들어 있습니다. 운동 섭취, 어, 운동 후 섭취하셔도 되고 운동 전에 섭취하셔도 됩니다. 이 단백질을 꼭 섭취하셔야지만, 어, 다이어트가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는 파워 칵테일이나 프로쉐이프와 함께 같이 드시면 참 좋습니다. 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아, 제가 수많은 사람들을 양자 분석을 해보면 양자 분석의 위장 기능에서 위장 흡수 계수가 대부분이 많이 늦, 어, 위장 흡수 계수가 낮게, 예, 나오거든요. 그, 그것은 뭘, 뭘 뜻하냐면, 어, 위에서 미네랄을 흡수하고 단백질을 소화하는데 단백질 소화가 잘 되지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위의 염증으로 인해서 다, 어, 위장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어, 리신 트립토판 이제 단백질 유실 보고서라고 하는 이제 그 보고서를 보면 리신 트립토판 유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어, 대표적으로 트립토판을 하나 설명드리면 트립, 트립토판은 소화액을 만들어내는 재료이기도 하고, 어, 우리가 잠을 자는데 필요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재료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이런 단백질이, 어, 필수 아미노산 중에 이 두 가지, 어, 두 가지 아미노산이 제일 유실이 많거든요. 평균적으로 보면. 그래서 이 트립토판 유실로 인해서, 어, 소화에 필요한 소화액이, 어, 잘 만들어지지 않고, 어, 수면 호르몬이 마-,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소화기능이 많이 떨어지고 또 불면증에 시달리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 밖에 이소류신, 유신, 발린 이런 것들은 근육 형성에 이제 필요한 아미노산이 되겠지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이제 사십 대부터 이제 근감소가 오기 시작하는데, 어, 그래서 사십, 최소 사십 대부터는, 어, 유산소 운동과 함께 근력 운동을 반드시 병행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단백질은, 어, 사십 대 이후에 반드시, 어, 꼭 중년 이후, 어, 남녀, 남녀 모두, 어, 꼭 드셔야 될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도, 어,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